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13장입니다. 구약성경 384쪽입니다. 사사기 13장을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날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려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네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떠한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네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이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당신을 존귀 여기리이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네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노아가 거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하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였더라. 그 여인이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아멘.
입다의 시대가 지나가고 입산과 엘론, 압돈이 차례로 이스라엘을 통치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배반하는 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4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블레셋이라는 그 민족의 압제 아래에서 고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은 백성이었습니다. 그들이 선택받은 것은 다른 민족들보다 뛰어나서가 아니라 오히려 수가 적고 연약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망각한 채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 숭배의 죄를 반복해서 저질렀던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이라는 영적인 회초리를 통해서 그들을 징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그분의 사랑의 그분의 사랑이 표현되는 또 다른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녀들이 잘못된 길을 걷도록 그대로 방치하지 않으시고 때로는 이런 식으로 회초리를 통해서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이 아닌 그 당사자의 유익을 위한 것이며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징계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의 증거라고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회초리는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이끌어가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징계받는 그 상황 가운데서 좌절하기보다는 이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는 기회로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그 징계의 시간 속에서도 회복을 준비하시는 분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0년간의 블레셋의 압제는 짧게 기록되어져 있지만 그 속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깊은 고난과 눈물의 역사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징계와 회복이라는 더 큰 계획의 시작점이 되는데 본문 1절과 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아멘. 사사 삼손의 이 이야기가 시작되는 본문에서는 좀 특이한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향해서 구원을 구하면서 부르짖는 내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전에는 이스라엘이 스스로를 돌아볼 그 여력이라도 있었지만 지금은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못할 만큼 영적으로 악화된 상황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의 압제가 너무나도 당연하게 이스라엘 사회 가운데 뿌리 깊게 박혀 있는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자신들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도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다음에 우리가 또 살펴보게 될 사사기 15장 11절에서도 나타나고 있는데 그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 사람 3,000명이 에담 바위 터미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죄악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는 아주 좋지 않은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방금 제가 읽어드린 사사기 15장 11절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라는 아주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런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은 약속과 소망이 없는 한 가정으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인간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구원의 그 법칙을 깨뜨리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이 백성들이 부르짖기도 전에 먼저 구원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본문 3절에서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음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아멘. 태어날 아이로 인해서 구원이 완성되지는 못하더라도 구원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예언만으로도 이스라엘에게는 복음이 분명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시작할 한 아이, 삼손은 나실인으로서 세워졌습니다. 이 나실인은 민수기 6장 1절에서 8절에 잘 나타나 있듯이 자기 몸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린 사람들입니다. 나실인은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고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으면서 자기 몸을 온전히 거룩하게 구별해야만 했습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한다라는 것은 세상의 향락과 기쁨을 추구하기보다 오직 하나님만으로 즐거워한다라는 의미이고, 삭도를 대지 않는다라는 것은 자기 멋과 치장에만 관심을 가지기보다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죄와 부정함으로부터 자신을 깨끗하게 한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먼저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전한 예언을 듣고서, 마노아의 아내에게 전한 예언을 듣고 마노아는 아내와 함께 있을 때 다시 한 번 더 그 사자가 나타나서 예언을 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마침내 여호와의 사자가 다시 나타나자 마노아는 극진히 대접하며 그 이름을 묻습니다. 이때 들려주신 이름이 바로 기묘자입니다. 이 이름은 이사야 9장 6절에서도 언급이 되는 이름으로서 장차 오실 메시아, 곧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깊은 절망에 빠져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을 힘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의 구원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모두가 소망을 잃고 좌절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한 평범한 가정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통로로 이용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적으로 유능하고 탁월한 사람만을 선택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온전히 담아낼 수 있는 겸손한 사람을 찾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누구나 인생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는 그 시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끝이 어디인지, 앞으로 우리의 삶이 어떻게 펼쳐질지 너무나 막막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존재조차 희미하고 간절히 부르짖을 여유조차 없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아 헤맨 끝에 손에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절망하는 경험 역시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구원은 멈추지 않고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께 잊혀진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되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각자 그 구원 역사의 작은 부분들을 감당하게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씨앗을 심는 사람, 또 누군가는 밭을 가꾸는 사람, 그리고 누군가는 열매를 거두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 모든 과정들을 다 직접 하고 경험하지 못하고 단 한 부분만 감당한다라고 해도 결국 그 모든 것을 완성하시는 이는 하나님 되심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그의 사명자로 세우신 것은 결코 헛되지 않은 일입니다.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조차도 찾지 못하는 영적인 메마름의 상태에 있거나 삼손처럼 미약하게 시작을 하는 구원 역사 속에 있을지라도 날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께 믿음으로 헌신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한 사람, 한 가정, 더 나아가 나라와 민족, 또 온 세상을 구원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이 먼저 부르짖지 않았을 때에도 구원을 시작하신 것처럼 저희 연약함 속에서도 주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때로는 징계를 통해서 거룩한 백성으로 빚어가시고 절망의 시간 속에서도 새로운 소망의 싹을 틔워주시는 주님, 저희도 믿음으로 헌신하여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쓰임받는 한 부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혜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마음에 품고 기도할 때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신뢰하고 그 구원 사역에 쓰임받는 겸손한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 이 땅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교회 어르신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군 복무 중인 청년들과 다음 세대 자녀들과 선생님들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전 세계 가운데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